어, 배경을 말씀드리면은 지금 어, 어, 중앙 정치가 너무 어, 지방 정부에 대해서 어, 이해가 없이 심지어는 어, 광역시 자치구나 아, 기초의회를 폐지한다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어, 자치나 분권에 대한 어, 생각이 퇴행하고 있기 때문에 에, 지방정부의 장이 에, 최고위원회, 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회에 출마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논의는 한 삼 개월 전부터 쭉 있어 왔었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는 누가 아, 출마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다들 어려워들 하고 있었다가 어, 삼 일 전에 에, 제가 아, 출마하는 것으로 어, 그렇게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아, 그래서 어, 생활정치와 아, 자치분권을 어, 정책적 아젠다로 해서 어, 최고위원회 출마하기로 하고 오늘 어, 지금 나눠드릴 에, 기자회견문의 에, 내용들을 어, 근거를 해서 어, 출마를 결심하게 에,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어, 예, 주장하는 바는 어, 지방에서부터 어, 출발해서 어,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어, 중앙정치의 변화를 어, 가져와야 되겠다고 어, 하는 것입니다. 아, 그, 어, 내용은 어, 기자회견문으로 이렇게 에, 대체하도록 어, 그렇게 에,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간단히 요 기자회견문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생활 현장이 정치를 바꾼다는 신념으로 새정치연합 최고위원 경선에 출마합니다. 지난 육사 지방선거 이후 새정치민주연합 기초단체장 팔십일 명이 모여 협의회를 구성하고 당의 진로를 고민해 왔습니다. 당의 근본적인 혁신을 위해 여의도 중심의 정치를 풀뿌리 정치로 바꾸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지방정부의 장이 이번 전당대회에서 직접 최고위원회에 출마하자는 결의가 모아졌습니다. 이제 제가 새정치민주연합 기초자치단체협의회 회장으로서 그 십자가를 매기로 했습니다.
지방과 중앙이 함께 해야 됩니다. 모든 조직은 자신의 강점을 살려야 합니다. 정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강점은 자치와 분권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지방자치를 열어온 정당입니다. 구십 년 김대중 전 대통령의 목숨을 건 단식투쟁으로 지방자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구십오 년 민선 일기 지방선거 승리로 구십칠 년 정권교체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우리에게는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천오백구십칠 명의 풀뿌리 정치인이 있습니다. 광역단체장 구 명, 기초단체장 팔십일 명, 광역의원 삼백사십구 명, 기초의원 천백오십팔 명이 오늘 또 지역주민과 호흡하며 생활정치 현장에서 뛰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야 합니다. 새로운 바람은 변방에서 시작되어서 중앙으로 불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바람의 핵심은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생활정치의 바람입니다. 저 박우섭은 세 가지를 약속합니다. 첫째, 지방분권 개헌을 추진하겠습니다. 세월호 참사에서 권한과 재원을 장악한 무능한 중앙정부와 결정권과 재원이 없는 무력한 지방정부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희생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장을 가장 잘하는 자가 책임과 권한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현실은 지방분권을 지역에서 아무리 외쳐도 중앙정부와 정치권은 외면하고 있습니다. 중앙집권적 구조가 계속되는 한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지방의 운명을 지방정부가 스스로 결정하고 개척해 나갈 수 있게 헌법적 권위를 부여해야 합니다. 지역주민의 주권 강화와 편익 증대를 위한 지방분권 개헌을 당론으로 만들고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우리 당을 풀뿌리 정당으로 바꾸겠습니다. 여의도 정치는 좌우의 편가르기, 정책 대안 없는 투쟁 일변도로 국민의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방에는 진보 보수의 대립이 아니라 지역 주민의 삶을 개선하는 생활정치가 있습니다. 주일에 최고위원 회의는 지방자치단체 모범 현장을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당 지도부가 생활정치 현장을 체험하게 하고 국민들에게 우리의 자랑스러운 정책 성과를 알리겠습니다. 아울러 지방자치단체와 지방의원의 우수한 정책을 공유하는 정책박람회를 연 일 회 개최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후보들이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내에서 지방자치단체의 권한과 역할을 높이겠다고 공약을 합니다. 그 공약의 실천, 저와 풀뿌리 정치인들이 직접 하겠습니다. 셋째, 지방의 힘으로 정권교체의 길을 열겠습니다.
미국 민주당은 주지사, 지방의원 등 풀뿌리 정치인을 중심으로 디엘씨를 구성하여 구십이 년 클린턴 집권을 성공시켰습니다. 새정치연합의 단체장들과 지방의원이 생활정치 현장에서 주민의 삶의 질을 개선했던 소중한 정책 성과를 중앙당의 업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지금 현재도 당의 지지율은 낮은 반면 풀뿌리 정치인들은 주민들에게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당의 전면에 나서서 정책적 성과를 바탕으로 추락하고 있는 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겠습니다. 그 힘으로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생활정치 이슈로 승리하고 이천십칠 년 정권교체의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일찍이 세종대왕께서 생생지락의 정치를 말씀하셨습니다. 생업에 종사하면서 기쁨을 누리게 할 수 있는 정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장의 소리가, 지방의 소리가 중앙에 전달돼야 합니다. 지방이 정치의 전면에 나서야 합니다. 생활정치가 정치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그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새정치민주연합 최고위원 후보 박우섭. 예, 감사합니다.